머리 아플 일이 생깁니다. 내가 어떠한 사고를 쳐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남의 똥에 내가 주저앉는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 자리에 앉아서 하필 그 시간대에 내가 그 사람 욕을 들어준 죄로 욕을 한 인간은 빠져나가고 내가 시끄러워. 그게 구설수거든요. 특히 사람과는 사기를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사기를 치는 게 아니고 사기를 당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2025년 을사년에 28세 98년생 여러분들 무인생 범띠시고요. 동서남북에 바쁘게 달려가고 움직이고 뛰어다니고 바쁜데 돌아오는 게 없어. 그래서 확 이걸 그냥 때려쳐버릴까? 그냥 아예 내 인생의 전환을 해볼까? 이런 열심히 했는데 돌아오는 게 없다. 그런데 지금 올 하반기는요, 무조건 물 주는 시기예요. 우리가 씨앗을 주면, 우리가 씨앗을 심고 물을 주면 내일 당장 크는 게 아니잖아. 새싹이 돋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런 시간들, 올 하반기가 동서남북에 바쁜데 돈이 안 돼서 지칠 법도 하지만 반드시 이 시간이 있어야지만이 2026년과 2027년에 대운이 들어올 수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지쳐도 치고 나가야 돼요. 그 시간이 있다면, 충분했다면 내년에 들어가서, 우리 2026년에 들어가서는 내가 아무리 액운이 들어와도 그게 발판 삼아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물을 주는 시기, 하반기를 잘 보내야 2026년이 편안하시다. 그리고 지금은 수확하는 시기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내가 필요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40세 병인생 86년생 여러분들, 머리 아플 일이 생깁니다. 내가 어떠한 사고를 쳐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남의 똥에 내가 주저앉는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자면 나는 괜찮았어. 나는 원래 텐션이 괜찮았는데 괜히 어떤 사람을 만나고 재수가 없어. 괜히 내가 어떤 상가집을 갔다 와서 재수가 없어. 괜히 누구 말을 믿고 누구 때문에 투자를 했어. 그러니까 모든 건 내가 아니야. 그리고 괜히 나는 그 사람의 A라는 사람 욕을 하지 않았는데 그 자리에 앉아서 하필 그 시간대에 내가 그 사람 욕을 들어준 죄로 욕을 한 인간은 빠져나가고 내가 시끄러워. 그게 구설수거든요. 구설수 인간의 관재수, 시비수 같이 들어옵니다. 망신살 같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 아플 일이 사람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자리를 피하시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너무나 술자리 혹여나 또 너무 사이가 좋아도 좀 웬만하면은 올 하반기 같은 경우는 조금 사람과의 관계성에 대해서 조금 다시 한번 재정립을 해볼 시간이 필요하다. 그렇게만 한다면 비껴갈 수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52세고요. 74년생 갑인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하반기 운세에서 부진했던 일들이 풀립니다.
내가 상반기에 부진했던 사업, 상반기에 힘들었던 일들, 상반기에 힘들었던 금전, 상반기에 혹여는 내 건강에 뭔가 횡액이 들어왔던 부분들이 있었다면 그런 부분들이 뭔가는 좀 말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 운세로 돌아서 풀린다라고 보셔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임인생 64세에 62년생 여러분들입니다. 임인생 건강조심, 차조심, 사람조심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사람과는 사기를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사기를 치는 게 아니고 사기를 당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가 볼 때는 혈액, 혈관. 제가 의사는 아니라서요. 전문적인 의사 의료 용어는 쓰지 못하겠지만 혈관과 혈관 쪽으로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이럴 때는 병원과 친해져라. 약사와 친해져라. 이게 답일 것 같고요. 그리고 장거리 이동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사람한테 절대 혹해서 물건을 매입하셔도 안 되고요. 사람을 믿고 돈을 빌려줘서도 절대 안 되고요. 하반기에는 자세를 낮추셔야 합니다. 활동 반경 자체를 낮춰주셔야 어떠한 횡액을 그나마라도 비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